개인회생 신청하실 때 변제기간 기간이 있는데 30세 미만 청년들에 관한 특칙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서울회생법원 파산관제인 배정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개인회생 신청하실 때 변제기간 기간이 있는데 가장 단기간이 이제 36개월입니다. 근데 이제 36개월 미만으로 변제기간을 짜는 것에 대해서는 개괄적으로 제가 이제 영상에서 소개를 한번 해드렸는데, 오늘은 특별히 30세 미만 청년들에 관한 특칙이 있어요. 그 부분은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또 설명이 좀 필요하고 해서 이제 별도로 제가 영상을 좀 찍어서 여러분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최근에 이제 회생법원에서 매년 통계를 발표하는데 2021년 상반기와 2023년 하반기, 그러니까 연수로는 한 3년 되는데요. 그 기간 동안에 이 30대 미만 청년들의 개인회생 신청 건수가 70% 정도 상승했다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은 경기도 좋지 않고 주식이나 아니면 가상화폐 투자하셨던 분들이 이제 신청을 하면서 신청 건수가 이제 상당히 늘었는데, 그 과정에서 어쨌든 청년 30대 미만, 20대면 사실 이제 막 취업을 했거나 아니면 취업 준비하시는 그런 분들인데, 그런 분들도 개인회생 신청 건수가 상당히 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신청하실 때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변제 계획안을 짜게 되는데 짧게 변제를 하면 좋겠죠. 그래서 청년들은 왜 특칙이 있어가지고 보통 36개월인데 청년의 경우에는 24개월로 짤 수가 있어요. 뭐 이게 원칙이라고 뭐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36개월이 아니라 30세 미만인 청년인 경우에는 24개월 정도로 이제 변제 계획안을 2년만 사실은 변제도 되는 것이죠. 근데 이에 대한 이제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가 뭐냐면 제가 이건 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첫 번째는 채무 발생 원인이 도박이나 사행성 게임, 또 주식이나 가상화폐 등 뭐 이러한 유사한 사행성 투자, 그러니까 위험 부담이 많은 투자 상품에 투자한 경우, 이래서 발생한 경우에는 사실 24개월로 변제 기간이 단축될 수가 없고, 그리고 변제율이 20% 미만인 경우에도 24개월로 변제 기간이 단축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총 채무가 1억 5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도 단축이 힘들고요. 그리고 개인 채권자가 2인 이상인 경우, 그리고 우선권 있는 개인회생 채권의 변제 기간이 너무 짧은 경우, 이게 뭐냐면 세금이나 4대 보험 같은 것은 일반 채권보다 우선적으로 변제하게 돼 있는데, 만약에 24개월 변제하신다고 하면은 2분의 1 변제 기간이 만약에 우선권 있는 채권을 변제하는데 사용된다면, 그러면 이제 여러분 변제 기간이 24개월로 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총 5가지 예외 경우가 있어요. 이 예외 경우 제외한 이 30세 미만의 이제 청년인 경우에는 변제 기간이 36개월이 아니라 24개월로 여러분 알고 있으셔도 되고, 이제 서울회생법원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청하실 때 일단 24개월로 한번 변제 기간을 짜서 내보고, 이건 다른 요건들이 다 맞아야 돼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5가지 이제 이렇게 예외 사유가 없는 경우에는 24개월 변제 기간을 짜서 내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28살인가 9살 정도 됐어요. 30세 이제 거의 다 됐는데 만으로는 이제 20대였습니다. 근데 그분도 이제 막 취업하셔가지고 일을 막 시작하셨는데, 어쨌든 채무가 그 전에 학자금 채무도 있고 여러 가지 채무로 채무가 제법 있었고, 그다음 부모님도 이제 아프시고 해가지고 입원비, 뭐 치료비 이런 걸로 상당히 많이 들어간 것이죠. 자녀가 본인 하나였고 이제 부모님만 계셨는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상당 금액 이제 채무가 많이 늘었었어요. 근데 1억은 되지 않은 상황이었고, 그 경우도 24개월로 변제 기간이 정해져가지고 변제 기간 잘 지금 수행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내가 20대인데 아까 말씀드린 5가지 예외 요건에 이제 해당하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여러분이 24개월로 변제기한을 정해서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 신청하실 때 여러분 큰 혜택이니까요. 여러분 꼭 이 혜택을 한번 누리시기 바랍니다. 상세한 어쨌든 좀 상담이 필요해요. 아까 말씀드린 5가지 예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예외 경우에 해당하느냐 안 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상담을 충실히 잘 받으시고 만약에 요건에 충족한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변제기한 짜실 때 36개월로 하지 마시고 24개월로 꼭 한번 해보시고, 만약에 법원에서 안 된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보다는 시도해 보시고, 만약에 여러 가지 요건이 맞지 않으면 어쩔 수 없지만 처음 시도를 해보시는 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짧은 기간 내에 개인회생 절차 잘 마치시고 면책까지 받으시고 다시 사회로 복귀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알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